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처음으로 세상 가운데로 파송하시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세상으로 파송받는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실, 뿐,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사명이 어떤 현실과 함께 다가올지도 매우 솔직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파송의 설렘보다 오히려 두려움의 현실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기독교를 향한 박해가 아직 심하지 않은 오늘날 이 말씀은 초대교회의 제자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 어쩌면 그 두려움이 일상이 된 오늘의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가르침일 겁니다. 먼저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충격적인 비유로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리떼 속에 던져지는 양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양은요, 그 어떠한 방어 수단도 없습니다. 빠르지도 않고요, 두껍거나 딱딱한 껍질이나 피부를 갖고 있지도 않습니다. 당연히 날카로운 이빨이나 발톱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이 만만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적대적이고 위협적인 현실을 전제하여 말씀하십니다. 기독교 신앙은 안전한 울타리 안에서 유지되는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도 양과 같이 빠릅니까? 아니면 두껍거나 딱딱한 껍질이 있습니까? 아니면 발톱이나 날카로운 이빨이 있습니까? 그런 것 하나 없이 기독교 신앙은 안전한 울타리 안에서만 유지되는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 세상에서 살아갈 때 말입니다. 이리떼 속에 있는 양과 같이 위험 속에서 그것을 감수하며 살아내야 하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과 믿음임을 비유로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건요, 절대 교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라 라는 말이 아닙니다. 현실을 직시하는 지혜를 가지라 라는 겁니다. 뱀과 같이 지혜롭다라는 것은, 뱀은 우리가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뱀과 같이 지혜롭다라는 것은 현실을 직시하라라는 겁니다. 지금 너희 양이 이리떼 가운데 있는 것과 같이 두려움과 어려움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알아라 라는 말입니다. 동시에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의 본질을 훼손하지 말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만용의 용기가 아닌 지혜와 순결이 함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박해의 구체적인 모습을 말씀하십니다. 이리떼 속에 있는 양이 얼마나 두렵고 무섭겠습니까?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리들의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이 얼마나 그들을 상처내겠습니까? 공회, 회당, 총독과 임금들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요, 단순한 개인의 삶 가운데 불편함이 아닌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삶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압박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권력 앞에 서게 될 것을 이미 아셨습니다. 단순히 복음만 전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되면 결국 그 모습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권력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그리스도인으로 살다 그 권력들 앞에 서게 되는 그 자리가 실패의 자리가 아닌 증거의 자리가 될 것을 알려주십니다. 박해의 자리가 곧 증언의 자리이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제대로 살고 있다라는 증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만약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는데, 내가 오늘날 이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데 삶의 어려움이 없고 불편함이 없다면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왜요? 나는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요. 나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모습 가운데 예수님이 드러나고 있지 않구나, 예수님을 닮은 모습이 없구나. 그러니까 세상에 박해가 없죠. 모습이 양이어야 되는데 이리와 같은 모습으로 이리떼 안에 있으니 이리들이 건들지 않죠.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억울하다라고 생각한 적이 없다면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 때문에 억울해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 억울함의 자리를 증거의 자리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이리 가운데 양 한 마리가 있다면 당연히 표시가 나겠죠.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예수님은 또 다른 두려움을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죄송합니다. 말의 두려움, 표현의 두려움, 두려움입니다. 박해받을 때, 세상의 권력 앞에 섰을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제자들은 권력 앞에 무조건 서게 될 텐데 그때 그 권력들 앞에서 무슨 말을 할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 제자들의 개개인의 능력이나 준비된 언변으로 인해 그것들을 대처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 아니라 너와 언제나 동행하고 있는 성령님이 너에게 할 말을 줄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박해와 어려움, 불편과 억울함은 분명히 있을 건데 그것도 언제나 너와 함께 할 텐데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고 오히려 성령님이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괜찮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 구간으로 넘어가면 박해는 더 깊은 관계의 영역으로 들어옵니다. 저는 정말 이렇게 될까봐 두렵기도 하고 이렇게 되어야지만 마지막 때이고 내가 제대로 살고 있을 거다라는 것을 알기에 좀 두렵고 무섭습니다. 말씀을 보면요, 가족 간의 배반, 그리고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의 갈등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단순한 가족들 간에 아니면 가까운 사람들 간의 싸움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뭐라고까지 성경에 써 있습니까? 가족 간에 특히 자녀가 부모, 부모의 목숨을 빼앗기까지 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신앙은요, 종종 가장 안전해야 할 관계까지도 흔들어 놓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숨기지 않으십니다. 좋은 말만 하셔도 좋잖아요. 하지만 마지막 때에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 가운데에는 이렇게 가까운 관계까지도 갈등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대비하라 알려주시는 겁니다. 제자의 길은 쉬운 길, 어려, 쉽고 편한 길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든 일, 관계의 단절과 오해를 동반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복음을 믿고 신앙을 지키는 것이 항상 평온한 삶을 보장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재차 확인해야 합니다. 아니, 예수님 믿는데 내 자녀가 왜 나에게 이러지? 우리 가족이 왜 이렇지? 나랑 관계 맺는 사람들이 왜 나를 힘들게 하지? 당연한 거라고 지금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겁니다. 왜요? 만약에 나와 함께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예수님을 모른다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이후에 아니면 오늘날도 어려움을 당한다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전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믿지 않는 가족들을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나와야 합니다. 그들도 우리와 같은 신앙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평온하지 않은, 절대 쉽지 않은 삶의 자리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미움을 받고 그렇게 갈등과 어려움 가운데 끝까지 견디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시죠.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제자가 스승보다 나을, 나을 수 없듯이 스승 되신 예수님이 미움을 받으셨다면 예수님도 미움 받으셨고 예수님도 이 땅에서 어려움을 당하셨는데 제자인 우리 또한 고난을 피할 수 없다라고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 견디고 끝까지 믿는 자에겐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무려 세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이십육 절에, 이십팔 절에, 삼십일 절에 세 번이나 반복하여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싸워야 할 싸움은 외부의 박해가 아니라 내부의 두려움입니다. 예수님은 두려움을 없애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했지 두려움 자체를 없애거나 두려움 가운데에서 피하라는 말씀을 한 적 없으십니다. 대신 두려움의 대상을 바꾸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십팔 절의 말씀, 가장 중요한 말씀인데요. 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여기서 예수님은 인간의 권력과 하나님의 주권을 분명히 구분하십니다. 인간은 몸, 몸까지만 위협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존재 자체를 다스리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참된 제자의 삶은 두려움이 아닌 살, 두려운 삶이 아닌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는 삶이어야 합니다. 두려움을 없애라. 두려움을 없앨 수 있도록, 아니 두려움이 없는 삶을 살아라가 아니라 두려워할 수 있다. 하지만 두려워할 대상을 너희가 분명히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몸만 위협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인간의 존재 자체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경외라고 하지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단순히 무서워만 하는 것이 아니니까요. 하나님을 존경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면서도 가슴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그럼에도 그분의 위대하심과 놀라우심, 전지전능하심에 우리는 두려움까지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경외가 인간의 두려움을 압도할 때 우리들은, 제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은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땅을 담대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섭리가 강조됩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만 그 참새, 그 값없는 그 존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잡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다라는 이 표현은요, 하나님의 돌보심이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아심이 추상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 머리카락 하나하나까지도 다 셀 만큼 구체적이고 세세하게 우리를 돌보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세상을요. 오히려 그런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겁니다. 박해의 한복판에서도 제자는 방치되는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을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렇기에 예수님 때문에 억울한 일을 당해도, 예수님 때문에 미움을 받아도, 예수님 때문에 어려움이 있어도 분명 하나님을 우리를 기억하시고 갚아주실 분이다라는 걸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제자는 분명 하나님께서 기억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계산된 존재이며 하나님의 돌봄 속에 있는 존재가 예수님을 따르겠다, 믿겠다라고 선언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제자들입니다. 마지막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은 결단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이것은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위협의 말씀이 아닌 초대의 말씀입니다. 두려움의 시대에 침묵하는 신앙이 아닌 고백하는 신앙으로 서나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고백이 말로만 하는 고백이 아니라 삶의 방향과 선택 속에 드러나는 고백입니다. 내가 네가 나를 모른다 하면 나도 너 모른다 할 거야. 하지만 네가 나를 안다 하면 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너를 안다라고 말할 거다. 이건요, 절대 위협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기로 따른 우리에게 초대하시는 말씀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삶의 예배로 언제나 예수님이 드러나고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자라는 초대의 말씀임을 기억하시고 예수님의 그 초대에, 예수님의 그 권함에 응답하시며 반응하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두려움이 사라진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두려움이 일상이 된 시대를 살아갑니다. 오히려 두려움이 일상이 돼서 이게 두려움인가? 내가 지금 이리떼 속에 있는 양인가? 나에게 위협이 있는가? 이것에 무뎌져진 시대입니다. 교회와 기독교가 위협을 받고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시대 속에서 제자들에게 도망쳐라, 아니 괜찮다, 그것을 없애라, 너희 안으로만 들어와 너희끼리만 있어라가 아니라 너희 세상의 권력 앞에, 세상 가운데 억울함과 불편함도 있을 텐데 두려워하지 말라. 왜요? 하나님이 계시니까요. 두려워하지 말 이유가 박해가 없어질 것이며 제자가 강해질 것이기 때문이 아닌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여전히 네가 나를 안다라고 말하면 나도 너를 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초대하시는 예수님이 계시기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인간을 두려워하는 삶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다시 방향을 돌리는 제자의 참된 삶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 주셨습니다. 혹시 여러분 여전히 구경꾼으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리들 가운데에 이리의 털을 쓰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참된 제자의 삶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경하는, 즉 경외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 이 말씀 주심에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온전히 온전히 주님의 나라 가운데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주님의 그 초대의 말씀에 응답하며 그걸 받으며 살아가는 귀한 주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